할렐루야! 지금은 구월 육일 금요일 아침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삼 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소서 하니라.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하더니. 아멘. 북이스라엘의 왕 여호람이 북이스라엘을 배반한 모압을 응징하기 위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에돔이 연합군을 결성합니다. 여호람은 먼저 북이스라엘의 군사를 모집하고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에게 사자를 보내어 모압을 응징하는 일에 함께할 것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두 왕은 남유다의 지배 아래에 있던 에돔 길을 통해 모압을 공격하기로 합니다. 에돔은 그 길을 열어주면서 자연스럽게 세 개의 나라가 연합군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결성된 이스라엘 연합군은 모압과의 전쟁을 하기 위해 나아갑니다. 에돔 광야로 나아간 지 칠 일째 되던 날 그들은 물이 떨어졌다는 보고를 듣게 됩니다. 여호람이 이 소식을 듣고 탄식하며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 보다 라고 말합니다. 세 왕이 선지자를 찾습니다. 십일 절을 보면 신하 중에 한 사람이 엘리야를 도왔던 그의 제자 엘리사가 여기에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지금 엘리사가 왜 여기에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중요한 것은 위기에 처한 이스라엘의 진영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엘리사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오늘의 본문이 시작됩니다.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엘리사는 마실 물이 떨어져 위기에 처해 자신을 찾아온 여호람을 향해 말합니다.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 가십시오. 그는 지금 이 위기가 자신과는 상관없는 일이므로 여호람 당신의 아버지와 어머니의 선지자, 곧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들에게 가서 도움을 청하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여호람에게 분노하였던 엘리사는 십사 절 말씀에 내가 유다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보지 않았다면 당신을 향하지도 보지도 아니하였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호사밧을 봄으로 인해 이스라엘에게 은혜가 있을 것이라는 겁니다. 십오 절은 한글 개역 성경에서는 잘 드러나지 않으나 원문으로 보면 엘리사가 여호람뿐만 아니라 여호사밧과 에돔의 왕까지 포함하여 모두에게 내린 지시사항임이 명백하게 드러납니다. 엘리사는 여호사밧으로 인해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기로 합니다. 근데 엘리사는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기 전에 먼저 자신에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라고 요구합니다. 이러한 엘리사의 요구는 표면적으로 볼 때는 자신의 격동하는 마음을 가라앉힌 후에 하나님의 뜻을 전하려는 목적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본문의 강조점은 왕들이 선지자의 요구를 하나님의 명령으로 알고 순종해야 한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엘리사의 명령은 이 전쟁에 참전한 왕들 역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요구에 순종할 때 위급한 상황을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를 체험하게 될 것을 가르치기 위해 그런 의도에서 주어진 말입니다. 십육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는 엘리사를 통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여기서 개천의 원어를 살펴보면 이것은 웅덩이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은 웅덩이를 파라고 지시하십니다. 이렇게 지시하신 이유는 너희가 지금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많은 물을 보내시겠다는 뜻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통해 이스라엘 연합군과 짐승들을 마시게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모압 사람들로 하여금 잘못된 판단을 내리는 수단으로 사용하십니다. 이 모든 일을 행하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사랑하는 신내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여호람은 물이 떨어지는 난감한 상황에 처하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모압의 손에 넘기시려나 보다라며 탄식합니다. 이 탄식은 여호람이 하나님을 의지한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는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알고는 있었지만 경외하진 않았습니다. 절대적으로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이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께 묻지도 않았습니다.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입에 올리고 하나님의 손을 인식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이것은 진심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부모였던 아합과 이세벨과 마찬가지로 자신의 불안을 해소하기 위한 행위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지혜로만 계획을 세우고 행합니다. 그런데 정작 문제가 생기니 그는 그 책임을 여호와께서 라고 말하면서 책임을 전가합니다. 반면 여호사밧은 자신의 뜻대로 행하다가 뒤늦게라도 하나님께 묻기 위해 멈추어 섭니다. 그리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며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의 은혜로 자신은 물론 여호람과 모든 군사들까지도 이 위기를 극복하고 목적을 이루게 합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은 여호람과 여호사밧 중 누구의 모습을 더 닮아 있습니까? 우리 개개인의 힘은 너무나 연약하고 쉽게 무너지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의지하는 사람을 버리지 않으시고 힘을 더해 주십니다. 오늘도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